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와룡천 와룡교 포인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와룡교 포인트는 홍성군에서 전국 낚시대회를 했을 정도로 아주 널찍한 곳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차문 열고 낚시, 황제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고기 마리수, 덩어리 그런 것을 떠나서 황제 낚시, 편한 낚시를 원하는 분들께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자리니까 황제 낚시 원하시는 분들 와룡교 포인트 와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포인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와룡천 와룡교 포인트는 홍성 IC에서 나와서 이제 와룡교를 찍고 오시면 이렇게 바로 앞까지 금방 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예전에 굽이굽이 쳤던 곳인데 낚시대회 한다고 홍성군에서 준설을 했습니다. 일자형으로 준설 쭉 하는 바람에 연안은 이렇게 고수부지처럼 차문 열고 낚시를 할 수 있고요. 상당히 강폭이 넓습니다. 한 50m 정도 되고 여기서 자원이 상당히 많긴 한데 문제는 붕어가 연안 쪽으로 잘 붙지 않는 관계로 장대를 이용하셔야지 굵은 허리급에서 월척급 붕어를 낚으실 수 있는 곳입니다. 다만 지금과 같이 이렇게 차문 열고로 낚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차문 열고 텐트 칠 공간 충분하고요. 길도 빳빳해서 절대 빠지지가 않습니다. 말 그대로 황제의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떡밥 품질에서 많은 밑밥질 하면 이제 붕어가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이곳은 기본적으로 베스트라 나오는 씨알의 붕어 8치, 9치, 월척급 그 이상입니다. 굵은 씨알의 붕어도 가끔씩 낚이곤 하는 곳이니까 한 번쯤 황제 낚시, 편안한 낚시 하길 원하신다면 와룡교 포인트 더없이 좋을 것 같고요. 이곳은 낚시 모임하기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뭐 안전하거니와 물이 그렇게 깊지도 않습니다. 연안을 따라 깊지도 않고 여러 사람이 낚시하고 주차하기 좋고 찾기 좋은 곳이니까 모임하는 분들이라던가 안전한 낚시, 황제 낚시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와룡교 포인트 조과를 떠나서 출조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초 광고. 가볍고 짱짱한 대물대 천검 소개해드립니다. 50칸 기준 14만원. 대박 가성비 좋습니다. 와룡천 와룡교 포인트 소개해드렸고요. 와룡교 포인트는 정말로 고기 잡기 힘든 곳입니다. 하지만 차문 열고 낚시, 황제 낚시 즐길 수 있는 곳이니까 편안한 낚시나 이제 낚시 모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조항정보, 포인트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